지금부터는 자료와 정보의 디지털 표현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 가지 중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아날로그와 디지털 자료의 특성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자료의 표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 아날로그 자료를 디지털 자료로 표현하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이번 장의 목표입니다. 자, 디지털 자료로 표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렇죠. 우리 컴퓨터 시스템은 아날로그 신호를 사용하지 않고 디지털 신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궁극적으로 컴퓨터 시스템을 활용하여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신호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자료는 숫자, 문자, 사진, 동영상으로 표현된다고 배웠었는데요. 자, 이것이 디지털 자료로 어떻게 변환하는지 우리가 한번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이게 컴퓨터가 이렇게 바꾸어서 어, 디지털 자료로 바꾸었다면 이것은 이제 궁극적으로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 시스템을 활용해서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숫자의 디지털 자료 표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십진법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컴퓨터는 이진수 체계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디지털이라는 것은 영과 일로 표현된 세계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영과 일은 그대로 컴퓨터에서 이해를 하겠지만 이가 넘어가면 컴퓨터는 이진수 체계로 바꾸게 됩니다. 자, 우리가 키보드로 이를 입력하거나 십을 입력하면 컴퓨터는 내부적으로 이진법으로 바꾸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십을 예를 들어 볼까요? 십. 자, 십을 이진법으로 바꾸는 방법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수학에서 아마 여러분들 배웠을 겁니다. 자, 십을 이로 나누어서 나머지를 옆에 써줍니다. 또 그 몫을 다시 이로 나누어서 나머지를 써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 읽어나가면 일, 영, 일, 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여기 일, 영, 일, 영입니다. 그러면 십이를 여러분이 한번 바꾸어 볼까요? 바꾸어서 한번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문자의 디지털 자료 표현 보겠습니다. 문자는 여러분들 문자를 어떻게 계산해 가지고 이진수 체계로 바꿀 수가 있습니까? 그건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는 문자에 대응하는 이진수를 규칙으로 정한 것을 따릅니다. 그러면 문자를 규칙으로 정한 것은 무엇이냐면, 자, 아스키 코드와 유니코드가 나와 있는데요. 표가 좀 복잡스럽게 보이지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만든 곳은 이제 영어권이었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약속 체계를 처음에 정했었겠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아스키 코드만 있었습니다.
자, 영어 대문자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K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왼쪽에 이제 일곱 개의 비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자릿수로 이제 표현이 되는데, 뒤에 네 자리를 표현해 볼게요. 뒤에 네 자리를 보면 영영영일은 A가 되고 영영일영은 B가 되고 영영일일은 C가 되죠. 자, 이 앞에 공통적으로 일영영으로 되어 있죠. 자, 일영영으로 시작되는 아스키 코드는 어, 골뱅이, at sign이라고 하죠. 이 골뱅이를 포함해서 대문자를 표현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 소문자는 일일영으로 시작해서 예, 표현한다 라는 거. 앞에 이제 구분되는 글자의 종류를 표현하는 거죠. 자, 비에스는 키보드에서 백스페이스를 의미합니다. 백스페이스, delete, 델은 delete를 의미하고요. 그래서 아스키 코드가 있다라는 점. 자, 현재 이제 유니코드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영어 외에는 이제 유니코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컴퓨터를 사용하는 나라들이 많아짐으로써 어, 각 나라의 글자들을 이제 컴퓨터로 표현하는 체계가 필요했기 때문에 유니코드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이것이 세계적으로 이제 약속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에서 표현되는 한글, 자음, 초성, 중성, 종성 글자들에 대해서 음, 다 조합을 해서 이렇게 아스키 코드 값으로 약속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음, 에이 씨 영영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거는 숫자도 아니고 문자도 아니고 무엇일까요? 바로 십육 진수 체계입니다. 자, 십육 진수 체계를 잠시 설명을 하면, 자, 영에서부터 우리는 구까지 사용을 하죠. 십 진수에서는. 근데 십육 진수에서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에 열여섯 개의 숫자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자, 십이 발생했을 때 일, 영이라고 쓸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A로 쓰자. 십일은 B로 쓰자. 십이는 D, C, D, E, F까지 이게 십육 진수가 되는 거죠. 숫자 영에서부터 구까지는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에이 씨 영영은 이렇게 A, C, 영, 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컴퓨터는 십육 진수 체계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진수 체계를 쓰게 되는 거죠. 자, 에프에프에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진수 체계로 바꾸면은 십오를 이진수 체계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이, 칠에 십사, 이, 삼은 육, 이, 일은 일. 그래서 에프에프에프 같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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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되죠. 그래서 네 개의 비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십육 진수는 지금 한 자릿수당 네 개의 비트를 사용한다고 하면, 자, 이거 가라는 것을 가, 우리 가를 이진수 체계로 한번 바꿔보면 이 십육 진수를 참고로 보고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A는 아까 우리 한번 고쳐봤죠. 일, 영, 일, 영 맞나요? 일, 영, 일, 영. 그 다음에 C는 십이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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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맞나요? 자, 십이 한번 바꿔볼까요? 십이, 이, 육, 십이, 영, 이, 삼은 육, 영, 이, 일은 이, 영, 이, 육, 십이, 영, 이, 삼은 일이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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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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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이죠. 일, 일, 영, 영. 그 다음에 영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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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또 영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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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진수로는 이렇게 컴퓨터는 사용하게 되는 거죠. 총 몇 비트 사용합니까? 사, 사, 십육, 십육 비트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문자는 약속된 체계를 사용하는데 아스키 코드와 유니코드가 있다. 한글은 유니코드를 사용하며 십육 비트를 사용한다는 점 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자를 했으니까 여기 자, 이미지는 디지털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미지는 크게 비트맵과 벡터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비트맵 방식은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를 하나의 점으로 나누어서 이 점이 이제 이결 이진법으로 이제 색깔이 있고 없고의 차이를 통해서 디지털로 표현을 한다고 보면 하얀색은 영, 그 다음에 색이 있는 곳은 일로 표현을 하면, 자, 위에 볼까요? 위에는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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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이렇게 표현하면 네, 이미지가 표현이 되죠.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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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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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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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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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영, 영 이렇게 표현하죠. 그럼 이거는 이제 비트맵 방식입니다. 자, 이거는 단점이 있습니다. 확대하거나 줄였을 때 어, 그림이 깨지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벡터 방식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수학에서 음, 함수를 배우실 텐데요. 이 점은 x 몇, y 몇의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쵸? 각 점은 x, y 좌표 가지고 있어요. 이 점을 이었을 때도 선으로 표현했는데 이것도 함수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 함수, 일 차 함수가 되죠. 그쵸? 그리고 이 선 세 개가 모였을 때 이제 막힌 것이 없으면 이 안에 이제 색깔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 색깔도 어, 약속된 체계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엑스, 와이를 이용해서 숫자로 이렇게 방정식을 기억하고 있고 이 안에 무슨 색으로 채워진다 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컴퓨터는 그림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동그라미, 곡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차원 함수 있죠. 이차원 함수 이렇게 곡률을 지정하게 되면 이 컴퓨터에서는 곡률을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그렇죠? 자, 이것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확대하거나 축소한다. 그러면 그 숫자 체계나 함수 체계에서 곱하기 몇 배 해주면은 양수로 곱해주면 확대가 되고 음수로 곱해주면 축소가 되겠죠. 자, 원리는 이런 방식입니다. 자, 벡터 방식은 여러분들 벡터, 그러니까 이미지의 디지털 자료 표현 방식은 이런 방법으로 바뀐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고요. 좀 더 자세히 알게 되면 여러분들 그래픽을 나중에 이제 전공하거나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소리 자료의 디지털 표현 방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 이쪽 시간에 따라서 소리의 크기, 진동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제 여기 이 부분에 이제 소리가 없다가 소리가 점점 아 커졌다가 자, 낮아졌다가 커진 이런 것을 지금 아날로그 신호로 이렇게 표현한 건데, 자, 이거를 가지고 이제 디지털 신호로 바꿀 거예요. 그럼 디지털 신호는 어, 숫자로 딱딱 끊어서 표현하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이 점점 하나하나 이거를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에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정도로만 바꾸어서 사용을 할 건데, 먼저 이 소리 신호를 하나하나 이렇게 나눕니다. 나누어서 이 나누어서 이 지금 이제 소리의 디지털 단위가 있잖아요. 이 단위를 보고 이 단위에 가장 근접한 값을 얻게 됩니다. 자, 이 점에서는 지금 이에 가깝기 때문에 이로 이렇게 표현했고, 다음 점에서는 지금 사에 가깝기 때문에 사로 끊어서 표현한 거죠. 사실은 지금 여기 요 아날로그 신호에서 여기 지금 이어진 이 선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은 디지털 신호에서는 표현을 하지 못하는 값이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디지털 신호로 수체계로 바꾸어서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음, 이렇게 제일 처음에 소리를 나누어서 소리 신호를 나누어서 디지털 단위로 근접한 것에 음, 일, 근접한 것에 이제 맞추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숫자로 또 얻어졌죠. 이 숫자는 다시 이진법 체계로 바꾸어서 예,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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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이런 식으로 디지털 신호로 바꾸어서 컴퓨터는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셨죠? 그러면 동영상 자료 볼게요. 동영상 자료는 여러분들 앞에서 배웠던 이 그림 신호 있죠? 그림 자료. 그림 자료가 여러 장이 있는 거예요. 여러 장이 있는 거. 그래서 이 그림을 디지털 자료로, 디지털 신호로 바꾸면 되고요. 두 번째 사진도 디지털 신호로 바꾸어서, 바꾸어서 바꿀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진은 여러 개를 디지털 자료로 바꾸면 되고요. 사진을 디지털 자료로 여러 개 바꾸면 되고, 소리 신호는 마찬가지 앞서 배웠던 소리를 나누어서 디지털 신호로 바꾸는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사진과 소리를 디지털로 바꾸는 것을 결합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용량은 어떤가요? 그쵸. 용량은 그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용량은 동영상이 굉장히 높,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날로그 자료를 디지털 자료로 표현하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아날로그 자료는 숫자, 문자, 그림, 소리, 동영상 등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숫자는 이진수로 변환하면 되고 문자는 정해진 규칙을 따릅니다. 그래서 아스키 코드와 유니코드가 있다라는 거 배웠었고, 그림은 비트맵 방식과 벡터 방식이 있다. 비트맵 방식은 음, 점으로 나눠서 표현하고, 벡터 방식은 수학적인 계산식에 의해서 표현을 한다. 어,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비트맵 방식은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어, 그림이 깨질 수가 있다. 왜곡이 생길 수가 있고, 벡터 방식은 확대 축소할 때 어, 깨지지 않는다라는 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소리는 아날로그 신호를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어서 어, 디지털 단위에 가장 근접한 값으로 수치를 정하는 것이고, 동영상은 어, 그림과 소리 신호를 디지털 자료, 자, 디지털 자료로 변환하는 것이라고 어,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자료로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자료의 수집과 관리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